박인규 디지비 금융그룹 회장님, 김병철 김천시의회 의장님, 고윤탁
경북은 도청 이전 개청으로 환동해와 환황해 및 수도권과 남부권을 아우르는 허리 경제권 형성을 통해 한반도 발전의 중심축으로 거듭나겠다는 야심찬 꿈을 이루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남일보는 이번 경북 본사 설립을 계기로 경북도 이 같은 경제, 문화, 영토 확장에 동반자 역할을 하면서 사람과 지역의 가치를 존중하는 지역 언론사로서의 역할을 넓혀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이루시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참 정론 직필로 때로는 여론의 목탁으로서 어, 지역 언론에 에, 참으로 참으로 힘든 시대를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영남일보 갖고 있는 칠십 년을, 칠십일 년의 세월을 무게 중심에 에, 사람과 지역의 가치를 둔다, 가치의 중심을 둔다는 그 슬로건이 영남일보 슬로건입니다. 이 지역을 좀 사람 냄새가 좀 나도록, 어, 사람 중심이 좀 되도록, 어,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어, 커팅 칼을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커팅은 사회자의 구호에 맞춰서 커팅해 주십시오.
밖에는 우리 영남일보 경북본사 설립을 축하하는 됩니다. 건! 네! 감사합니다.